그냥 이제 호브랑 상관없이 그냥 구조적으로 우리가 뭐 엔비디아만 보더라도 알, 뭐 금리가 그렇게 높은 상황에서도 뭐 경기 침체론 이런 상황에서도 어, 무지막지하게 상승을 했고 실적이 증가했죠. 그 중에 이제 명확한, 명확한 흐름이 정배열 갭상승 시 발산 패턴으로 나가더라. 추세를 굉장히 강력하게 어, 이어가는 패턴이 나타나더라. 그래서 모멘텀 발생과 함께 갭상승 동반하면서 상승 추세 시작을 알리는 패턴입니다. 그래서 갭상승 후 조정을 받더라도 갭상승 가격권을 지켜내면 강력한 매수 구간이 된다는 거죠. 이런 것들이 미국 기업이 한국 기업보다는 확실히 이 패턴에, 에, 그러니까 한국 기업에 요걸 적용하기는 쉽지가 않아요. 근데 미국 기업은 아까 이제 말씀드렸듯이 기업들의 어떤 특징, 미국이란 국가의 또 특징, 예, 또 이제 에이아이 기업의 특징, 이런, 이런 것들을 같이 연결해서 봐야 된다는 거죠.